아하, 바로 꺽 센스예요. 잠깐만, 어떻게 피해야 되지? 왔다 갔다 무빙으로? 죽어 임마. 아, 쿨러 갈게. 알파 올 거잖아. 차라리 이게 날 수도 있어. 이거 뭐야, 레일라가 지금 역겨움의 대명사잖아요. 근데 문제가 걔 누구야, 에스터스 레일라가 진짜 역겨움의 끝이거든요? 근데 티그레일도 역겨운 탱커 중에 하나긴 한데 그나마 에스터스 레일라보다 날 수도 있어요.
The portal's open. Let's go.
봤죠? 적팀 나, 적팀한테 내가 블루 먹는다고 속이려고 우리 팀부터 속였습니다. 좋았어. 아무 의미 없는 짓거리. 대기 오지게 타는구만. 극한의 사냥을 보여주마. 뿅 하고 와. 역시. 야, 근데 확실히 빨라.
Whoever's crossing here, they'd better be careful.
어, 아니 알파가 아, 정 먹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눈앞에서 놓쳤네. 씨. 저거 못 참지?
Let's get this done quick.
자, 저거 못 참지?
Got another mission in another dimension.
쏴! 그렇지! 바로 퍼블 센스! 라인 밀어드릴게요. 그렇지.
This is a perilous place.
공짜 킬 감았습니다.
Smell it in the air.
어, 좋습니다. 곳곳에서 아주 승전보가 난리가 나네요. 가자. 자, 오늘 단 한 판도 이긴 적이 없죠. 뭐야, 한 번 더야? 아씨. 절망 시즌 투? 다이브 할까? 다이브 좀 에바지? 이렇게. 레드 젠된 것 같은데? 갖고 와, 임마. 왜? 내가 여기다 사냥 써가지고 불 저거 못 먹을 거라 생각하는 거 아니겠지? 우리 힐다가 항상 견대 있다. 사냥보다 센 힐다야. 어, 레드. 아주 저 레드를 못 훔치는데?
Been searching for my brother across all the dimensions. Still can't find him.
궁 좀만 기다려줄 수 있나? 야, 저거 근데 버리는 게 맞겠죠? 오케이, 아, 버릴 건 버릴게요. 아, 시간 너무 많이 걸렸는데? 미안하다. 아씨. 아, 근데 힐다 개 딱딱하네? 아, 그 스틸각 맞냐? 이야! 야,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땡겨! 땡겨! 일로 와라! 패시브 샷이나 먹어라! 그렇지.
You almost bested me.
아이 몰라.
Almost.
일단 일단 이득이야. 일단 이득이야. 솔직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최소한 더블 kill 했어야 되는데, 아니 살아온 것도 이득이야.
Not bad.
일스를 쓰고 들어가야 되나 만화걸 말고 들어가야 되나 고민 좀 했습니다. 그 고민하다 실수로 일스 눌렀거든요. 아, 괜찮아. 먹었으니까. 살아왔으니까 괜찮아. 안되겠다. 자, 일단 레일라 싹을 끊어놓을게요. 아니야 아니야. 더 뭉개야 돼. 쟤는 더 뭉개야 돼. 뭐야, 죽을걸 아마? 오케이, 찍어놨어. 툭 땡겨! 그렇지! 무한 피흡입니다. 나도 나름 피흡이 있어요. 어? 아, 큰일났다. 물론 니가 큰일났어 임마. 그렇지. 알아서 잡을 수 있도록. 어, 레드 있다. 레드 있다. 레드 먹자 친구들아. 아하, 바로 꺽 센스예요. 잠깐만, 어떻게 피해야 되지? 왔다 갔다 무빙으로? 죽어 임마. 아, 쿨러 갈게. 알파 올 거잖아. 수호신의 지팡이 떴단 말이야. 길 개센데. 자, 이게 첫 번째 전성기잖아요. 고센. 수호신 지팡이 떴을 때. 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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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믿어줘. 나 믿어줘. 오, 나 믿어줘. 나 믿어줘. 사냥싸움 이기는 거 보여줄게. 사냥싸움 이기는 거 보여줄게. 나 사냥싸움 승리. 좋았어. 일 대 영. 발랐죠?
What's it like in other dimensions? Might sound disappointing.
더블 킬? 아, 안되네. 아, 저기 블루 젠타임 알면 좋은데.
Dimensions.
야, 기다려라. 신나가지고 또 오는구만. 에? 어, 잠깐만. 살짝 굴러가서 지금 들어가 이 자식아. 누가 방심하래. 알파? 제발? 아이씨, 왔다 갔다 무빙. 이, 제발 나나나나 피합니다. 오, 제발. 이야, 짜짜 땡겨. 짜라라라라. 우와, 지야나 지야나 이걸 살아간다. 나 죽지 않습니다. 나 개폭격이야. 아, 겨우 살았네. 어, 큰일 날 뻔했네. 어, 어, 좋았어. 포기를 모르는구만. Like 전대만이었어. 갖고 와.
Not bad.
저기 레드, 아, 레드 젠타임 모르나? 아, 이거 정글을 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카정이라면서요. 아, 이거 카정을 맨날 해야 되니까. 봐봐, 우리가 이렇게 압도하는데 결국에 저기 알파랑 나랑 렙 차이가 안 나. 이런 젠장아. 원래 정글 렙 차이가 진짜 그 판의 기울음을 뭐야 확인할 수 있는 건데 차이가 안 나잖아요 지금. 아씨, 쓰잘데없이 쫓기고 이런 거에 시간 다 쏟아가지고 내가 성장을 하나도 못했네. 이때 동안 성장으로 찍어 눌렀어야 되는데 맞죠?
I'm so bored. Could this space bring me some excitement?
지금이라도 찍어 누르면 돼. 어, 찍혔다. 미안. 갈게. <clears throat> 어, 안 날 줄 알았는데 이게 낫네. 어, 고센 리스 개사기네요. 아, 알파 불러. 알파 불러. 아, 나 사냥 싸움 뜨고 싶은데. 아. 아. <laughs> 야, 뭐 땡기고 뭐 할 자신도 없다. 그냥 툭툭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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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슬 안 땡겨도 죽는데? 마치 들어갈 것 같아. 마치 들어갈 것처럼. 오씨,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저거 뭐야? 아니야, 이런 게 열받아요. 봐봐, 지금 어딜 가든 나는 다 킬을 해서 쓸어버릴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근데 또 우리 팀 정글 먹고 있습니다. 정말 정글이 너무 싫어요. 나 이런 게 너무 싫어. 봐봐, 지금도 저기서 엄지 오지게 싸우는데 근데 나는 지금 레드 따위나 먹고 있다니까요. 이게 맞아요? 이게 뭐야?
Been searching for my brother across all the dimensions.
아, 방금 이, 저기 있었으면 삼 킬은 먹었겠다 최소한.
Still can't find him.
정글을 안 먹고 싸우면요? 그러면은 또 성장 차이가 안 나잖아요, 쪼쪼티 정글이랑.
Someone told me a duke came out of those dimensions. Weird. Shut down dimension.
어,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마음의 준비가 됐어. 널 패버릴, 널 패버릴 준비가, 오, 오, 굴렁새 사냥이나 먹어라 임마. 튀욱 자식아, 튀욱 임마. 평타 괴물 개폭격.
Catch this!
죽어라.
Oops. Was going for the apple on your head.
자, no death로 끝내자. 자, 겨울 왕관 가가지고 쐐기를 박아버립니다. 오, 좋은데? 와, 와, 나 영주 스틸 당했어. 아,
Interesting.
아, 내 공을 이렇게 가로채는구만. 역시 캐리야. 역시 강력해. 에이, 알파궁 피하잖아. 오른쪽으로 피하잖아. 넌 몸통 박치기 좀 맞아. 몸통 박치기 좀 맞아라. 오, 잠깐만. 오, 오, 들켰어. 어? 어?
어? 설마 그 녀석? 이 녀석이? 고센은 패시브의 피흡이 있어서 굳이 안 사요. 가끔씩 이거 가는 사람 있긴 할걸요, 이거? 이거 스타리움 낫? 있을 텐데, 스타리움 낫 가는 거? 여기 있네, 한 명 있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스타리움 낫은 안 가는 거라는 거죠.
I won't let you have it that easy.
레일라 엔딩이 보인다고요? 뭔 소리예요. 내가 들어가 아까 봤잖아요. 이 땡기지도 않아도 레일라 죽는 거. 아니 막말로 지금부터 티그레만 조심하면 돼요, 나는. 진짜로. 딱 그거 하나야. 괜찮아. 아니 뭐 싸우는 게임 아니니까 포탑 미는 게임이잖아요. <clears throat> 완전 캐치하고 있었네. 오케이. 뭔가 이상하, 쎄하긴 했어. 아. 누가 봐도 원콤 각이었는데 안 가는 이유라. 어, 지대로 낚시하는구만. 제대로 낚였다. 음. 혹시나 했다. 왜요? 방금 레일라가 킬 먹었어요? 아니잖아요. 아니 레일라는 어차피 나한테 원콤이라니까요. 시간만 끌어줘봐. 시간만 끌어줘봐. 에리스 강력하구만. 자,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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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캐리 준비 중. 뒤에서 캐리 준비 중. 자, 합류합니다. 합류합니다. 자, 합류해요. 합류해요. 자, 합류해. 들어가요. 들어가요. 일단 뚝배기 한 방. 그렇지. 자, 들어가요. 들어가요. 이 전쟁을 끝내러 갑니다. 등장합니다. 가고 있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자, 거의 다 왔어요. 싹싹 굴러가서 일스 찍고 샤라라. 오씨.
Almost.
좋아! 막아냈어! 야, 내 근성으로 막아냈어! 이것들이
Where's my home? Oh, reset!
이것들이 어? 야, 어, 날 물로 봐? 내 정, 내 블루 어디 갔어? 내 블루 어디 갔어? 내 레드 갖고 와. 가자. 자, 끝낸다. 좋았다. 가자, 가자. 다이브한다. 자, 겨울지팡이로 이 어그로 지르게 끌어요. 내 블루 갖고 와. 간단하네. 그냥 티그리엘만 보면 돼요. 내가 지금 사, 티그리엘 때문에 사면서 하는 거잖아요. 오케이. 자, 티그리엘만 봅니다. 내가 봤을 때 티그리엘도 궁극기가 계속 그때만 써.
Like in other dimensions?
내가 딱 상대방 찍고 날라갈 때 있죠.
Might sound disappointing.
나 자꾸 붙잡는 용도로 쓰거든요.
Pretty much the same.
그럼 간단해요. 내가 그냥 갈팡질팡 갈팡질팡만 하면은 티그레일도 결국 궁 못 쓴다는 소리야. 결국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 끝에 쓴다는 거거든요, 궁극기를.
One of the Dimension Blades is missing.
그 타이밍을 놓칠 수밖에 없어요. 오케이. 자, 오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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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o bored.
뭐야, 왜 오로라 궁을 안 쓰지? 그렇지. 굴렁쇠 땡기기다 이 자식아. 바로 따브르르 킬. 자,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너로서 triple kill이야. 너로서 triple kill이야. 기지는 carry가 막아줄 수 있도록. 아까 봤던 그 장면 아니니? 아까 봤던 그 장면 아니? 바로 quadra kill. 몸빵 해주세요. 기지 아니 아니 몸빵 해야지. 몸빵 해야지. minion 몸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부셔버려. 부셔버려. 아, 잠깐만. 어, 띵하고 변신해요. 그렇지. 됐어.
Victory!
엠브이피 줘라. 먹을 자격이 있다 생각한다. 아, 난리가 나지. 그렇지. 한 딜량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예상합니다. 아!